아, 뭐 최근 시장 일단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뭐 굉장히 좋죠.
간단하게. 네.
어, 또 뭐 보시다시피 어, 제가 보기에는 뭐 아, 유동성 측면도 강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정책적인 측면이 더해져서 뭐 아마 가장 강한 장을 보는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어, 한 해에 지수가 이렇게 많이 올랐던 거는 제 기억으로 어, 외환 위기 어, 천구백구십팔 년도 이후에 처음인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어, 천구백구십팔 년 여름에, 예, 여름에 그때 지수가 삼백 포인트 이하였던 것 같은데 그 후에 어, 한 뭐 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는 장을 경험하고 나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저도. 음. 네. 그러네요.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다들 아마 그때는 사실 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저도 제가 공삼, 제가 공사 년도부터 주식 시작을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닷컴 버블 겪지는 못했고 서프라임 뭐 이제 그 직전에 급등하는 장, 중국 소비, 중국 관련 주식들 올라갈 때 이제 그때부터 주식을 본격적으로 하긴 했는데, 음, 일단은 준비되어 있는 질문 보신 거 말고 제가 갑자기 네, 질문이 생각나서 전에 이제 어쨌든 기금을 운용하셨었으니까 최근에 보면 기금의 운용 그 방향에 대해서 지금 바꾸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좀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뭐든지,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이 어 뭐 이제 국내 주식 비중을 좀 상향한다던가 아니면 퇴직연금에도 좀 공격적으로 이제 주식 비중을 좀 높인다든가, 뭐 우리나라 이제 가장 큰 연금인 중에 하나 이제 공무원연금 관련 일을 하셨었으니까 만약에 이런 제도가 변화를 하게 되면 거의 바로 집행을 하게 되나요?
네, 네. 음, 음. 음. 네. 음. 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어, 필요한 시점인 것 같긴 해요.
네, 바로 네. 네, 네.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국민연금이 그동안에 이제 국내 주식 비중을 한 지금 한 십칠 퍼센트, 그런데 이제 전략적 자산 배분 비중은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네, 네.
어, 국내 주식 비중을, 어, 해외 주식에 비해서 현저하게 낮죠. 어, 해외 주식 비중이 한 삼십칠 퍼센트 이렇게 되니까, 어, 그렇게 했던 논리적인 근거는 뭐냐면, 어, 나중에, 어, 연금을 이제 찾아야 될 때, 어, 그때는 결국 주식을 팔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음. 그렇죠.
어, 그렇게 되면은, 어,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완전히 폭락할 수 있다.
네, 네, 네. <laughs> 아, 네.
어, 그러니까, 어, 점진적으로 국내 주식 비중을 좀 줄이고 해외 주식 비중을 늘려나가자, 어, 하는 게 논리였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논리의 변, 에, 상황의 변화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네. 어.
어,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가 연금 개혁을 하잖아요.
음, 네. 예.
어, 연금 개혁을 해서, 어, 더 내고 더 받는 구조로 그렇게 바꾸면 연금이 고갈되는 시기가 뒤로 이연되거든요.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어, 국내 주식을 조금 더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이렇게 보이고요.
네. 음, 네.
두 번째로는 뭐냐면, 어, 저는 생각하기에 원래 이제 시-, 우리가 그 실물 경제, 실물 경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본시장, 아, 이렇게 놓고 보면 어, 이게 서로 순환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예를 들어서 실물 경제가 굉장히 좋아서 실물 경제에서 돈을 벌면 그 돈들이 자본시장으로 들어와서 주식이나 채권시장이 또 올라가고, 그러면 거기서 창출된 부가 다시 실물 경제로 투자가 이어지고, 그렇게 선순환 구조로 가야 되는데, 그래야 경제 파이가 커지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음.
어, 그런데 어, 국내 같은 경우에는 버는 돈들이 계속 해외로 나간다.
맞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뭐지? 이런 거죠.
음.
뭐지? 어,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어, 이제 국민연금 같은 경우에 어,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자산운용 준칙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네.
그 자산운용 준칙을 한 이십 년 전에 만들었어요.
네.
그 패러다임에서 크게 지금 큰 틀의 변화가 없거든요.
네.
어, 그런데 그 자산운용 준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할 필요가 있다.
음.
그래서 그걸 좀 변화시킬 필요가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네. 네.
왜냐하면 단순히 국내 주식 비중을 늘려라, 뭐 그렇게 하는 거는 별 의미가 없고, 어, 그거는 이제 지금도 제가 뉴스 같은 걸 보면, 어, 국민연금 이사장이 나와서 말하자면 이제 tactical asset allocation, 어, 전술적 한도를 조금 높이겠다.
네. 그렇죠. 네. 음. 네. 네.
아, 그렇게 해서 택티컬하게 비중을 좀 더 높게 갖고 가겠다 하는데,
전술이 조금 더 단기 운용 자금인 거죠?
그렇죠. 이제 기본적으로는 전략적 자산 배분을 하고, 그거는 이제 오 년 단위로 합니다.
네. 네. 배분. 네.
근데 매년 그걸 조금씩 rebalancing하고, 그 다음에 이제 허용 한도가 있죠.
네. 네.
플러스 마이너스 삼 퍼센트 뭐 이렇게 해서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말하자면 씨아이오의 재량에 따라서 어, 한도를 좀 높게 갖거나 낮게 갖고 갈 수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뭐 크게 그걸 뭐 움직이는 경우는 없고, 음, 그런데 제가 이제 근본적으로 생각하는 건 뭐냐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런 상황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과연 이렇게 하는 게 맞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어, 단순히 재무적인 성과만을 추구하는 게 맞느냐.
네. 음. 네. 음. 그렇죠. 네. 음. 네.
그동안에는 이제 워낙 옛날에는 이제 국민연금에서 돈을 빼갖고 어, 국가가 뭐 주택 채권 이런 것도 갖다 빼쓰고 이랬어요.
음. 네. 음.
몇십 년 전에는.
음.
그랬기 때문에 어, 자산 운용의 독립성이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음, 자, 아, 국민연금은 기금 수, 운용 수익률을 높이는 것을 일본의 목표로 한다 해서 가능하면 독립성을 유지시켜주자 이런 맥락이었는데, 그런데 사실은 이제 국민연금이라고 하는 거는 어, 국민 모두의 돈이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어, 단순히 수익률만 추구해서 될까? 어, 이런 거죠.
음.
어, 공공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맥락에서 어떻게 국민연금의 수익률을 추구하면서도 어, 우리가 생각하는 어, 국가나 사회적인 이익에 부합할 수 있을까?
네. 네.
이런 부분도 같이 이제는 고민을 해야 된다.
음.
이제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 큰 그림에서 어, 자산운용 준칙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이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음. 네.
생산적 금융 이런 얘기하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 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자금이 어, 벤처나 이런 쪽으로 많이 들어가야 된다.
네. 네.
이제 그런 고민도 해봐야 될 때가 됐다.
음. 음. 네, 네.
그러면 국민연금의 자산운용의 벤치마크에 얼마나 그런 것들을 반영해 나갈 것인지, 예를 들면 코스닥의 비중 같은 거를 어, 공식적으로 어, 벤치마크에 그 포션을 늘려서 자연스럽게 그런 쪽으로 자금이 흘러 들어가게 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전반적인 것들을 어, 그냥 뭐 그냥 택티컬하게 국내 주식 비중을 좀 늘리죠 <laughs> 이게 아니고 한번 재검토할 때는 됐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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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럼 요게 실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십니까?
저는 상당히 높다고 봐요.
음. 네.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일단 어, 정치권에서도 그런, 어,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어? 이런 얘기가 있고, 사회적인 전반적인 압박들이 가기 때문에 한번 또 이제 정부도 바뀌었으니까 어, 근본적으로 한번 국민연금 이렇게 운용하는 게 맞아.
네. 음. 네. 네. 음.
수익률은 좋아요. 수익률이 좋은데 어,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 하는 재검토가 있지 않을까요?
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법 개정, 또 뭐 배당 분리과세, 뭐 자사주 소각 이런 것들이 불과 이, 삼 년, 이 년, 삼 년 전만 해도 요원한 일 같았잖아요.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주식 투자 인구가 많이 늘어났잖아요.
네.
어, 그러면서 어, 개인 투자자가 하나의 정치적인 집단이 된 거죠. 어, 정치적인 압력으로 행사가 됐기 때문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처럼 국민연금의 변화가 저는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음, 그렇군요. 국민연금이 아니 뭐 글로벌 연금 수익률이 평균 한 육에서 한 십오 퍼센트 많이 나면, 네, 장기적으로 보면 평균 수익률이 그런데 올해 국민연금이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을 번 것 같기는 해요.
음, 장기적으로 평균 수익률이죠. 예. 네, 네.
이 정도. 근데 뭐 올해는 뭐 시장이 좋았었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다 이제 국민연금 수익률에 대해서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음, 음, 음.
이제 그러니까 이제 뭐 올해 시장이 좋아서 그런 거 아니냐, 국민연금 주식 못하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좀 약간 그 부분에 대한 오해를 좀 저는 풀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요? 네. 아, <laughs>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되게 운용 잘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네.
저 국민연금 수익률이 좋은 거는 운용을 잘해서 그런 건 아니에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연금의 수익률이라고 하는 건 뭐 주식 운용을 잘해서 그건 아니고 기본적인 틀을 얼마나 잘 짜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좌지우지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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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전략적 자산 배분 그거가 전부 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 기본적으로 전략적 자산 배분의 방향성이 해외 주식 비중을 늘리고 해외 대체 비중을 늘리고, 그다음에 전체 자산에서 보면 주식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아, 네. 음. 음. 네. 네.
그럼 시장이 좋으면 <laughs> 수익이 잘 나오는 거고 시장이 나쁘면 수익률이 마이너스 나는 건데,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 각 자산의 평균 수익률을 회귀하는 그런 성향이 있더라.
그런 건 당연하죠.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어, 예를 들면 주식, 채권, 대체 투자 이렇게 놓고 보면 장기 평균 수익률 어디가 제일 높아요?
네. 음, 장기 평균 주식, 장기 주식이죠.
당연히, 당연히 주식이 제일 높죠.
네.
어, 왜냐하면 risk return profile이 어, 주식이 가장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기대 수익률도 제일 높아요.
네. 음, 네.
그러니까 어, 좋은 주식만 잘 골라서 갖고 가면, 그러니까 지난 삼 년은 주식시장이 좋았잖아요.
그래서 너무 그렇죠. 음.
올해는 예외적이죠. 왜 우리나라가 어, 그 연금이 일 등 하느냐?
네. 더 왜, 왜, 국민 좋아.
국내 주식이 많으니까.
음.
국내 주식이 한 십칠 퍼센트 되는데, 어, 한국이 글로벌 벤치마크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이 퍼센트 내외예요.
그렇죠.
그러면 다른 나라들은 한국을 이 퍼센트 정도 들고, 이 퍼센트도 안 들고 있을 가능성도 많아요.
퍼센트만 편입하는데. <laughs> 그렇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보통 큰 연금들은 벤치마크를 어, 선진국 지수를 쓰거든요.
음. 그렇죠. 네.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를 쓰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없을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런데 우리는 그 비중이 십칠 퍼센트인데 한국 시장의 지수가 팔십 퍼센트 올랐으니까 뭐 당연히, 예, 일 등한 건 당연한 거죠.
네. <laughs> 네. 그럴 수밖에 없겠네요.
예.
다른 연금, 어, 해외 뭐, 뭐라 그럴까요? 그 캘리포니아 연금공단 유명한 칼리, 칼리프라 그러나요?
음, 음.
뭐 기억에 정확히 안, 아, 캘프대.
캘프라 그러죠, 캘프. 예, 예.
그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연금이 되게 노르웨이 국부펀드들도 있고 그런 뭐 진짜 유명한 기금과 비교했을 때 수익률은 어떤가요?
그렇죠. 예. 음. 아마 장기 평균 수익률로 얘기하면 우리가 높다고 얘기할 수는 없을 거예요.
네, 네, 음, 음, 없다.
어, 그러니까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그러니까 제일 세계에서 큰 연금은 일본, 일본 연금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큰 게 노르웨이 국부펀드고, 그 다음에 현재 국민연금이 삼 등이에요.
음, 네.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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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옛날에는 캘퍼스 같은 게 컸는데 지금은 이제 캘리포니아 공무원연금보다 어, 대한민국의 국민연금이 더 크죠.
음, 국민연금이 더, 음,
그러니까 어, 뭐 이대, 이, 이, 이재명 대통령 뉴욕 가갖고 모여 그러면은 뭐 월스트리트에 있는 대표들이 다 <laughs> 모이는 이유는 국민연금 때문에 그런 건데, 어, 노르웨이 국부펀드 같은 경우에는 주식 비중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죠.
그걸 당연히 모일 수밖에 없죠. 네, 네.
어, 그러니까 이제 그렇죠.
그렇게도 운용을 하는군요.
그러니까 뭐 변동성은 크죠.
음, 네, 그러겠네요.
왜냐하면 이제 수, 손해가 날 때는 이십, 삼십 퍼센트씩 나는데, 어, 우리, 우리 같으면은 그거를 구, 구, 국민적으로 받아낼 수 있는 그런 게 안 되죠.
네, 수익 날 때. <laughs> 그러겠네.
난리 나겠죠.
네, 난리 나겠네요, 진짜.
국회에서 난리 나고 언론이 때리고.
네,
어, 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경험이 기니까 그랬다 다시 회복할 수 있으니까.
음, 네,
음, 그 다음에 어, 모범적인 케이스 중에 하나가 우리가 이제 저 캐나다 연금을 얘기하죠. 어, 캐나다 연금이 어, 굉장히 독립적인 이사회를 구성하고 정부의 입김이나 이런 거와 독립되고, 그 다음에 정말로 어, 제대로 운영을 잘해서 어, 대체 투자도 많이 했고, 그래서 시장이 좋든 나쁘든 꾸준한 수익률을 내는, 그러니까 굉장히 변동성이 적으면서 안정적인 수익률을 잘 내는 모범적인 케이스, 캐나다 연금을 얘기하고, 일본 연금이 옛날에 아주 개판이었거든요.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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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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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음,
어, 다 채권 투자하고 막 이런, 예, 완전히 그랬었는데, 어, 아베가 총리하고 이후에 이제 일본 그 연금의 씨아이오를 어, 해외에서 데려와서 어, 그 친구가 와갖고 완전히 뜯어고쳐서 어, 주식 비중 확 늘렸죠.
네. 아, 그렇죠. 성향상. <laughs> 네, 아, 네, 네, 어.
오십 퍼센트 이상.
네네네.
어, 그 어마어마한 혜택을 본 거죠.
어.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생각에 국민연금은 자체로 운용할 필요가 없어요. 주식 같은 경우에.
네.
왜냐하면 그렇죠.
다 외주로.
어, 일본 연금 같은 경우에도 자기네가 안 합니다.
음.
어, 국내 주식은 다 자산운용사에 아웃소싱하고 대신에 뭐를 하나 붙였냐?
음. 맡기고. 네.
어, 이에스지를 붙였어요. 그냥 성과만 좋은 것 갖고는 안 돼.
음. 음. 안 된다.
어, 그게 아니고 국가나 사회에도 기여하는 방향으로 해야 돼.
음.
어, 그거 붙여갖고 아웃소싱하고.
음.
그래서 뭐, 뭐 저희도 그렇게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어요.
네.
왜냐면 국민연금 왜 뭐 맨날 붙잡고 그거 뭐하러 합니까?
음. 네.
어, 그 사람들은 그냥 fund of fund 개념으로 하면 되고, 어, 바깥에 아웃소싱을 해야 한국의 말하자면 active fund market이 살아나죠.
<laughs> 네. 네. 네.
어, 그래야 value, valuation도 반영하고, 지금처럼 이티에프 같은 패시브 펀드가 주도하면 쏠림 현상이 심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어, 맞습니다. 네.
테마적으로 쫙 갔다가 부러지면 쫙 부러지고, 그게 아니고 액티브를 많이 하면 어, 뭐가 valuation이 싼 거지?
맞아요. 네. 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투자하기 때문에 한국 주식시장이 더 선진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저는 뭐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은 어, 뭐하러 본인들이 하냐, 다 바깥에 맡기는 게 맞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렇죠. 음. 음. 지금은 직접 운용하는 자금들도 일정 부분 있는 거죠?
있죠.
일부는.
있는데 제 생각에는 뭐 저 그냥 인덱스를 따라가는 패시브 포지션, 뭐 그거는 뭐 그냥 이티에프로 하면 되고, 제가 왜 저 직접 할 필요 없다고 봐요.
네. 음. 네. 아.
우리나라 케이아이씨도 보면 직접 하는데 글로벌 벤치마크를 놓고 한국투자공사 거기도 한 삼백조 되는데 그거 왜 주식을 직접 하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투자공사, 네. 아. <laughs> 네.
그냥 이티에프 사면 되지.
네. 특히나 요즘은 지수, 올해 특징이 이제 지수 이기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올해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에 active fund manager 대부분이 지수 못 이겼을 거예요.
그러니까, 네. 지금, 어, 맞습니다.